에뛰드 포차코 콜라보 나온 거 아세요? 요 메이크업 말아드려 보겠습니다. 클라우드 필터 쿠션 이십일 호. 귀여운 퍼프가 특징. 커버 너무 잘 되고요. 글리터 프라이머. 요즘 너무 좋은 eye primer가 많아서 so so. 뽀용 아이 메이커 두근두근 체인지. 베이스 발라주고 음영 일 발라주고 음영 이 번 발라주고 글리터 일 번 발라주고 글리터 이 번 발라주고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완전 인생 마스카라예요. 포근 픽싱 틴트 다가간다 투스텝 베이스로 발라주고 차게 식은 핑크를 안쪽에 발라줍니다. 재창조 shading 스틱 warm shading. 요게 lip pencil로 바르면 대박이더라고요. 재창조 shading 스틱 cool shading. 완전 무난한 cool shading. 세팅광 하이라이터. 증정치곤 좋잖아. 슈가 컬러링 젤리밤 크리스탈 캔디. 증정치곤 좋잖아. 포근 픽싱 틴트 너무 설레 핑크. 이건 제발 블러셔로 발라주세요. 이렇게 에뛰드 포차코 메이크업 완성! 아주 은은한 메이크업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